제 개인적인 관점에서는 어떻게 접근시키느냐에 따라 비트코인은 투기 자산이 될 수도 있고 투기 자산이 안 될 수가 있습니다. 만약 여러분들이 비트코인 선물 거래를 하고 알트코인 트레이딩을 하면 그것은 투기라고 볼 수 있습니다. 대신 여러분들이 비트코인을 적립식 매수로 꾸준하게 비트코인을 매달 모아간다면 그것은 투자라고 할 수 있습니다. 투자와 투기의 본질적인 차이점은 투기는 단기간에 엄청나게 많은 수익을 얻는 목적입니다. 근데 투자는 반면 장기적으로 5년, 10년, 20년 이렇게 넓은 지평선을 보면서 투자하는 것이 바로 투자자입니다. 저는 비트코인 투자자입니다. 왜냐하면 저는 비트코인을 투기하지 않고 비트코인을 돈 벌 목적보다는 비트코인이 중앙은행보다 훨씬 낮고 중앙화되어 있지도 않고 비트코인 전체적으로 관리하는 관리자가 따로 없습니다. 비트코인은 완전 모든 사람들한테 평범하고 부자들한테도 평범하고 일반 사람들한테도 평범하고 저소득층한테도 평범합니다. 근데 사람들은 비트코인 개수에 대해 비교하고 크게 얻는 수익 투기 상품이다 이렇게 생각하시는데 그것은 완벽한 비트코인에 대한 오해를 가지고 있는 겁니다. 여러분들이 비트코인에 대한 공부를 조금이라도 하시다면 비트코인은 투기 자산으로 절대 보여지지가 않습니다. 왜냐하면 2100만 개 공급량이 고정되어 있고 비트코인은 전 세계 네트워크 노드상에 볼 수 있고 비트코인 블록체인은 전 세계적으로 블록체인 장부를 볼 수 있기 때문에 비트코인은 절대 거래가 조작되지가 않습니다. 비트코인은 해킹을 당할 수가 없습니다. 비트코인이 해킹이 당한다면 여러분의 예금 계좌도 해킹 당할 가능성이 엄청나게 높습니다. 비트코인은 절대 우리를 기다려주지 않습니다. 비트코인은 시간이 갈수록 가치가 상승하고 있습니다. 앞으로 5년 뒤에 비트코인 가격을 보시면 지금보다 훨씬 비싸져 있을 겁니다. 5년 전, 9년 6월 3일 날 비트코인 가격은 대략 900만원에서 1000만원 사이였습니다. 저는 그때 아직 미성년자여서 비트코인에 대해 몰랐습니다. 내가 고등학생 때 비트코인에 대한 지식이 있었다면 지금보다는 훨씬 더 나은 재정적 능력을 갖고 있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근데 저는 과거에 그렇게 연연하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앞으로 다가오는 5년 뒤에 2029년 6월 3일 날 다가오는 미래에 저는 과거에 똑같은 후회를 하기 싫어서 지금 비트코인을 사고 비트코인에 대한 공부를 하고 비트코인을 개인 지갑에 잘 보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도 과거에 후회가 있으시다면 그 후회를 이제 앞으로 다가오는 미래에 절대로 저지르면 안 됩니다. 그 실수를 만약 미래에 또 똑같은 실수를 반복하게 된다면 여러분들은 바보입니다. 왜 똑같은 실수를 계속 반복합니까? 그것은 말이 안 됩니다. 그래서 실수를 하나하나 고치고 항상 긍정적으로 생각하시길 바랍니다. 부정적인 생각이 여러분의 두뇌 속에 가득하시다면 여러분들은 어떤 것을 시도해도 모든 것이 안 될 겁니다. 항상 핑계대지 마시고 경제 탓하지 마시고 나라 탓하지 마시고 가족 탓하지 마시고 항상 자기 탓을 먼저 하십시오. 자기가 안 되는 거는 분명히 다 이유가 있는 겁니다. 원인 없는 결과는 없습니다. 그래서 희소한 시간에 절대 시간을 낭비하지 마십시오. 감사합니다.